새벽 네 시 삼십 분, 강제 기상이다.어둠 속에서 사제의 손이 내 어깨를 흔든다. "위대하신 파라오시여, 라 신이 곧 떠오릅니다." 잠이 덜 깬 눈을 비비며 일어난다. 어젯밤 히타이트와의 전쟁 보고서를 새벽 두 시까지 검토했다. 겨우 두 시간 반을 잤다.하지만 불평할 수 없다. 나는 라 신의 아들이다. 신의 아들이 피곤하다고 말할 순 없다. 새벽 다섯 시, 정화 의식 시작이다. 나일강 물로 몸을 씻는다. 차갑다. 사제들이 주문을 외우며 내 몸에 성수를 뿌린다. 향유를 바르고 왕관을 쓴다. 무겁다. 황금 목걸이도 무겁다. 옷도 답답하다. "오늘도 이집트를 지켜주소서." 기도한다. 진심인지 모르겠다. 매일 똑같은 말을 오십년째 반복하고 있다. 새벽 여섯 시, 아침 제사 시간이다. 신전으로 향한다. 백성들이 엎드린다. "위대하신 라의 아드님, 이집트의 수호자시여." 그들의 눈빛이 뜨겁다. 기대와 경외가 섞여 있다. 하지만 나는 안다. 저 눈빛 뒤에 감시가 있다는 걸. 올해도 나일강이 범람하지 않으면 어쩌지? 제사상에 빵과 맥주를 올린다. 향을 피운다. 기도문을 암송한다. 사제장의 눈빛이 날카롭다. 한 글자라도 틀리면 신이 노하셨다며 소문을 퍼뜨릴 것이다. 오전 여덟 시, 왕좌의 회의 시간이 왔다. 대신들이 줄지어 들어온다. 재무대신이 말한다. "파라오시여, 남부 지역 세금 징수가 작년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군사령관이 말한다. "히타이트가 국경 근처에서 움직임이 있습니다. 병력 증강이 필요합니다." 농업 대신도 말한다. "올해 밀 생산량이 예년에 못 미칩니다. 관개시설 확충이 필요합니다." 모두 돈이다. 모두 내 결정을 기다린다. 한 가지 잘못 판단하면 전쟁에서 지거나 기근이 오거나 반란이 일어난다. 신의 아들이 왜 이런 고민을 해야 하지? 오전 열 시, 민원 청취 시간이며 백성들의 호소를 듣는 시간이다. 농부가 엎드려 운다. "파라오시여, 이웃이 제 땅을 침범했습니다." 상인이 애원한다. "파라오시여, 세금이 너무 높습니다." 과부가 절규한다. "파라오시여, 제 아들이 전쟁에서 죽었습니다." 모두 나에게 정의를 요구한다. 모두 내가 해결해 주길 바란다. 나는 신이 아니다. 그냥 사람이다. 하지만 그 말은 할 수 없다. 신의 아들이 모르겠다고 말하는 순간 왕좌는 흔들린다. 정오 열두 시, 점심시간이다. 그러나 혼자 황금 접시에 담긴 음식, 구운 오리, 무화과, 대추야자, 맥주, 하지만 맛이 없다. 독살을 당한 파라오가 한둘이 아니다. 시식관이 먼저 음식을 먹는다. 십 분을 기다린다. 그가 쓰러지지 않으면 내가 먹는다. 가족과 함께 식사? 그런 건 없다.
왕비도 자식들도 모두 정치적 동맹이다. 믿을 사람이 없다. 오후 두 시 건축 현장 시찰을 간다. 아부심벨 신전 공사 현장이다. 내 거대한 석상 네 개가 서 있다. 높이 이십 미터. 위대하십니다, 파라오. 신하들이 찬양한다. 하지만 나는 안다. 이건 내가 위대해서가 아니다. 죽어서도 잊히지 않기 위한 발버둥이다. 파라오는 신이라지만 결국 죽는다. 그래서 이렇게 돌에 얼굴을 새긴다. 수천 명의 노동자가 땡볕에서 일한다. 누군가 쓰러진다. 저 사람은 노예입니다, 파라오. 나는 고개를 돌린다. 신의 아들이 왜 죄책감을 느껴야 하지? 오후 네 시 왕비와의 만남 시간. 설렌다. 네페르타리가 기다리고 있다. 내가 가장 사랑했던 왕비. 오늘도 피곤해 보이시네요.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럽다. 하지만 나는 안다. 그녀 뒤에도 가문의 이익이 있다. 전쟁 준비 때문에. 꼭 가셔야 하나요? 이미 충분히 승리하지 않으셨나요? 충분히? 파라오에게 충분함이란 없다. 히타이트와의 카데시 전투, 사실 무승부였다. 하지만 이집트에서는 대승리라 선전했다. 왕비조차 진실을 모른다. 아니, 알려줄 수 없다. 왕은 늘 강해야 한다. 약함을 보이는 순간 끝이다. 오후 여섯 시 전쟁 계획을 준비한다. 군사령관들과 밀실 회의가 시작된다. 히타이트의 병력은 약 이만, 우리는 삼만을 동원할 수 있습니다. 지도를 펼쳐놓고 전략을 짠다. 수천 명이 죽을 것이다. 나의 명령 한마디로. 신의 아들이 왜 살인 명령을 내려야 하지? 하지만 안 하면 히타이트가 쳐들어온다. 이집트가 무너진다. 왕에겐 선택지가 없다. 싸우거나 멸망하거나. 저녁 여덟 시 만찬을 준비한다. 대신들과 함께하는 공식 만찬. 모두 웃는다. 농담을 한다. 나를 찬양한다. 하지만 나는 안다. 저들 중 누군가는 내 자리를 노린다. 역대 파라오 중 상당수가 암살당했다. 아버지 세티 일 세도 의문사였다. 포도주를 마신다. 시식관이 먼저 마신 것이다. 그래도 불안하다. 밤 열 시 서류 작업을 시작한다. 혼자 남은 침실, 촛불 아래서 파피루스 두루마리를 펼친다. 세금 장부, 군사보고서, 신전 건축 예산, 외교 문서 끝이 없다. 눈이 침침하다. 손목이 아프다. 하지만 멈출 수 없다. 왕이 게으르면 나라가 무너진다. 새벽 열두 시 악몽이 시작된다. 잠이 든다. 꿈속에서 신들이 나타난다. 아누비스가 내 심장을 저울에 올린다. 내 심장은 깃털보다 무겁다.
나는 잘못한 게 없어. 소리친다. 하지만 심장은 바닥으로 떨어진다. 악어신 암무트가 다가온다. 입을 벌린다. 새벽 두 시, 깨어났다. 식은 땀을 흘리며 깬다. 어둠 속에서 혼자다. 나는 신의 아들이다. 두려워할 게 없다. 스스로에게 말한다. 하지만 믿어지지 않는다. 두 시간 반 후면 사제가 깨울 것이다. 그리고 또 같은 하루가 시작된다. 에필로그. 신이라 불린 남자의 고백. 람세스 이 세는 육십칠 년을 통치했다. 역사상 가장 오래 통치한 파라오 중 하나다. 백 명이 넘는 자녀를 두었다. 거대한 신전을 지었다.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했다. 하지만 그의 미라를 보면 알 수 있다. 치아는 다 닳아 있었다. 척추는 휘어 있었다. 관절염으로 고생했다. 신이라 불렸지만 결국 고통받는 인간이었다. 권력은 자유가 아니라 책임이다. 신으로 포장되어도 결국 인간이다. 화려함 뒤에는 외로움이 있다. 역사는 승리를 기록하지만 고통은 기록하지 않는다. 지금 당신의 삶이 평범하다고 느껴지나요? 그게 축복일 수 있습니다. 람세스 이 세는 신이었지만 하루도 편히 잠들지 못했습니다. 당신은 어떤가요?